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주일 아침에 하나님 앞에서 또한 사람 앞에서 구원에 대해서, 구원에 이르는 회개에 대해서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성령께서 잘 깨닫게 해 주시고 또한 이 말씀 가운데 은혜가 있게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구원에 이르는 회개에 대해서 말씀하고자 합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자 하고 회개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만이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왔고, 저 역시도 눈물 콧물 쏟으면서 수차례 그 회개를 했습니다. 심지어 산에 가서도 회개하고 산의 철야 기도를 통해서도 회개했습니다. 어, 그렇게 회개하는 가운데서 어, 어느 날 방언을 받아야만이 참된 회개가 된다고 또 했습니다. 그래서 방언을 받기 위해서 어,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이 날날날을 연습을 또 많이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방언은 저에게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시간들을 보내는 가운데 정말로 참된 회개가 무엇인가 많은 고민을 했고, 어, 그래도 삶의 변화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성경 신약 디모데후서 삼 장 칠 절을 읽는 가운데 놀랐습니다. 그들은 항상 배우나 진리의 지식에는 결코 이를 수 없느니라. 바로 이 말씀이 저에게 저를 두고 한 말씀 같았습니다. 많은 세월과 시간을 보내면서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었지만은 하나님을 제대로 체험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 모든 것이 그냥 어, 제로점으로 이 원래 자연인 상태에 불과하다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어찌 할 수가 없는 가운데 이렇게 시간을 보내왔는데, 근데 이제 참된 그 구원에 이르는 회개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어, 이번에 여기 교회, 이 교회에 와서 이제 알게 되었는데, 예, 성경 말씀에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과 이사야서 오십오 장 칠 절의 말씀은 분명했습니다. 구원에 이르는 회개가 어떤 것인가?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에는 이는 경건한 슬픔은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이루어 후회하게 될 것이 없으나 세상의 슬픔은 죽음을 이루기 때문이라.
또한 이사야서 오십오 장 칠 절에 사악한 자는 자신의 길을 버리고 불의한 사람은 자신의 생각들을 버릴지어다. 그런 다음에 그는 주께 돌아올지어다. 그리하면 그분께서 그 위에 자비를 베푸시리라. 그리하여 우리 하나님께로 향하라. 이는 그분께서 넘치게 용서하실 것이기 때문이라. 이 외에도 많은 구절들이 있습니다만은 어, 크게는 이 두 구절을 어, 결론 삼아서 예, 참된 그 회개라고 하는 것은 예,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 아닌 예, 그냥 후회하고 눈물을 흘리고 그러면 끝나고 또 시간이 가고 이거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회개라는 것은 예, 내가 어, 잘못된 그 행위와 그 모든 것들을 철저하게 반성을 하는 동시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역사적으로 어, 구약에 보면은 예, 사울이나 유다나 어, 바라오 이런 사람들도 어, 크게 후회를 하고 반성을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과 욥과 베드로도 마찬가지 어, 후회하고 회개하고 반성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 두 가지의 이 두 사람의 분류를 보면은, 비교를 보면은 이 사울이나 유다나 바라오는 잘못된 그 행위를 인정하고 회개를 했고, 어, 다윗이나 욥이나 베드로는 본질적인 회개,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내가 죄인이었다는 것을 인정하고 회개했다는 것입니다. 이 두 차이는 어, 우리가 간단하게 그 유다를 보면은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죽인 그 죄가로 인해서 어, 회개하고 반성하고 엄청난 그 슬픔에 빠졌죠. 그러나 그가 예수님께로 돌아갈 생각은 하지 않고 그냥 목매 달아 자살했지 않습니까? 이것은 얼마나 우리의 삶 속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그 고난과 슬픔에 처하면은 자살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자살의 미수에 그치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 자살 쪽으로 갑니다. 하나님 쪽으로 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방금 얘기한 그 이사야서 오십오 장 칠 절에 말씀한 것 같이 주께로 돌이, 돌아와야만이 참된 회개가 되는 것이지, 주께로 돌아오지 않고 내가 어, 그 과거의 그 슬픔을 어, 저, 죄악된 것을 아무리 뉘우쳐도 그것은 참된 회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참된 회개가 되려면은 예수님께로 나와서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대로 말씀을 순종을 하고 어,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고 내 마음대로 그냥 슬픔에 빠져서 더 타락한 길로 간다면 결코 어, 살 수 없을 것입니다. 그냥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살을 생각하게 되고 어, 자기 몸을 학대하고 자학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어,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히브리 십일 장 육 절에 반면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이 불가능하니라. 이는 하나님께로 오는 자는 그분께서 존재하신다는 것과 그분께서 자신을 부지런히 찾는 자들에게 보상하시는 분이심을 반드시 믿어야 하기 때문이라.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믿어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기뻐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또한, 어, 나중에 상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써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 것이지, 그리고 육신적인 자기의 감정과 생각에만 매여 있다면은 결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 항상 크게 기뻐하라. 끊임없이 기도하라. 매사에 감사를 드리라. 이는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 너희에 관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만히 있는데 그냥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그냥, 어, 하나님께로 이끌어 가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이 해야 될 거, 하나님께서 이 말씀하신 걸 항상 기뻐하고 끊임없이 내가 기도해야만이 그러한 믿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이 생기지 않고서야 우리가 육신적인 감정으로서는 우리가 이런 슬픔에 처하면은 살 수가 없는 것이고 계속 괴로워하는 것이고, 그냥, 어, 쉽게 말하면 세상적으로 말하자면 고주망태가 돼가지고 술을 계속 마시게 되고 간을 상하게 되고 결국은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하나님께 자비를 감, 간구하면서 항상 기뻐하는 마음으로 끊임없이 기도하고 매사에 감사, 육신적으로서는 감사할 수 없으나 하나님께서 감사하랬기 때문에 내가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내가 말하면서 내가 이 선포하면서 감사로서 이겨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 이제 참된 구원에 대해서 지금 구원에 이르는 회개에 대해서 얘기하는데요. 어, 그리스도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믿지 않는 것이 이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여러 가지 죄가 있지만은 내가 뭐 화를 냈거나 어, 감정을 폭발시키거나 정말 어, 남의 물건을 훔치거나 그러한 죄도 수도 없이 자범죄도 많죠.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죄라고 하는 것은 먼저는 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죄. 어, 이것이 뭐냐니까 오늘 세상 사람들과 교회 안에서조차도 사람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불신하는 죄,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죄, 예레미야 십칠 장 오 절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죄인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을 무가치 가치 없이 여기는 죄, 히브리서 이 장 삼 절에 말씀하고 있었고요. 또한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죄, 요한 일서 오 장 십 절에 말씀하고 있고, 의인을 정죄하는 죄, 하나님의 선물을 거절하는 죄, 인간의 성정으로서는 선물을 우리가 줬을 적에 거절하면은 뭐 그것은 뭐, 어, 거절할 수도 있는 것이고 거절해도 큰 문제 없겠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에게 선물을 했는데 그 선물을 거절한다면은 하나님께서 어, 그것은 어, 억지로 하나님께서 주려고 하지 않고 어, 이 사람이 거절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인격을 존중합니다. 자기 선택이니까. 그 선물을 거절한 죄는 그냥 뭐 사람과 같이 뭐 안 받아도 되는 그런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의 이 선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전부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선물을 거절한다면 이 죄는 말할 수 없는 우리가 대가를 치러야 되는 것이고 그것은 지옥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거절한다면 선을 악으로 갚는 죄, 예, 이러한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내가 회개하고 돌이킨다는 것은 이러한 죄를 죄에서 내가 돌아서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어, 구원을 아주 그 가치 있게 구원을 값진 것으로 여기고 어, 하나님의 선물을 내가 감사하게 생각하는 것, 이러한 것들이 내가 돌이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에, 그동안 구원에 대해 가지고 어, 조건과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 주재권 구원, 칼빈주의, 그다음 알미니안주의, 행위 구원, 에, 이러한 것들이 어, 섞여 가지고 어, 많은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오랜 시간 가운데 모든 죄를 버려야 구원받을 수 있다는 이러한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예, 굉장히 합당한 말로 여겨집니다. 모든 죄를 버려야 구원받을 수 있다. 아, 이 말은 굉장히 에, 이, 옳은 말씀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옳은 말씀이 될 수가 없습니다. 모든 죄를 어떻게 버립니까? 결코 모든 죄를 우리는 버릴 수가 없습니다. 짧은 시간에 모든 죄를 버리자면 일평생 우리가 젖먹 있을 때부터 태어나갖고 살면서 얼마나 많은 죄를 저질렀습니까? 부모님 말씀 안 듣는 것부터 해갖고 내 멋대로 내 마음대로 행하고 그러한 죄를 열거할 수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그 많은 신앙단체에서 모든 죄를 버려야 구원받을 수 있다는 이러한 말이 횡행하고 있다는 것은 상당히 그 우리를 딜레마에 빠지게 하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도 모든 죄를 버리지 않았으면서도 다른 사람에게 모든 죄를 버려야 구원받을 수 있다, 이렇게 가르치고 또 이렇게 내가 그걸 받아들이고 내가 모든 죄를 버리려고 애쓰는 것, 그 자체가 어 정말로 얼토당토한 얘기죠. 모든 죄를 버릴 수 있다는 이 자체가 불가능한 얘기라는 겁니다. 결코 모든 죄를 버릴 수 없는 것입니다. 이제 모든 죄를 버려야 구원받을 수 있다가 아니라 거꾸로 구원받고 나서부터 해갖고 모든 죄를 하나하나 버려나가는 것이 맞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모든 죄를 자백해야만 구원받을 수 있다. 또 이 말 때문에 어, 산에 가서 어, 바위 틈에 앉아서 죄를 회개하고 자백하고 어, 구원받기 위해서 그런 시간을 또 많이 보냈던 어, 제 자신의 생각이 떠오릅니다. 그렇게 어떻게 모든 죄를 자백이 됩니까? 모든 죄가 생각이 납니까? 결코 모든 죄를, 어, 모든 죄를 자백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이제 이러한 오랜 시간 동안에 모든 죄를 자백하기 위해서 어, 부르짖었던, 어, 애썼던 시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결코 모든 죄를 자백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육신의 감정으로는 할 것 같지만은 모든 죄, 간단하게 말하자면은 성경에서 어, 율법만 하더라도 육백십삼 가지라 하는데 어떻게 다 그 생각이 납니까? 육백십삼 가지를 결코 자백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죄를 자백받아야만이, 자백해야만이 구원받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도 역시 거꾸로 어, 구원받고 나서부터 이제 자백을 하고 또 자백을 해서 내가 이제 그 어, 죄로부터 벗어나는 것입니다. 또한 회개로 죄 사함을 받는다는 말씀을 합니다. 어, 이 말씀은 성경에도 어, 사도행전 이 장 이십팔 절에 되어 있고, 어, 회개하면은 어, 마치 회개가 구원의 조건처럼 돼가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어, 회개함으로써 구원받는다는 것은 어, 맞지 않는 말이라는 것을 이번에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은 어, 참된 구속은 어떻게 받느냐? 골로새 일 장 십사 절 말씀같이 피를 통해서, 예수님의 보혈을 통해서만이 어, 죄들을 용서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를 함으로써 용서받는 것이 아니라 그 피를 통해서 죄들을 용서받는다는 이 사실을 확실하게 알아야 할 것입니다. 저 자신도 이번에 확실하게 깨닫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회개와 자백은 같다고 하는 이러한 생각도 우리가 흔히 세상에서도 그 사람이 굉장히 버티고 버티고 했는데 이제 실토했다, 이 사람이 죄를, 죄를 시인했다 하면은 완전히 자백했다 하면 회, 회개한 것으로 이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어, 믿음의 세계에서는, 우리 기독교 세계에서는 어, 자백과 회개는 다른 것입니다. 자백을 하고도 하나님께로 나아오지 않으면은 옳은 회개가 아닌 것입니다. 내가 옛날에 과거에 죄인이었다, 이런 이런 죄인이었다라고 아무리 고백을 해봤자 그 고백에 불과한 것이고, 그 고백하고서 그 다음에 하나님께로 나아가야만이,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하나님 말씀을 어, 하나님 말씀을 내가 순종함으로써 참된 회개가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회개에 알맞는 행위들이 없다면 구원받은 것이 아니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회개에 합당한 행위들이 없다면 구원받은 것이 아니다. 이 말씀은 저도 여전히 저에게도 큰 이게 어, 고민거리가 되는 말씀입니다. 어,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많지 않습니다. 제가 회개를 한다고 그 많은 시간을 보내고 회개를 했지만은 그 저의 회개로 인해서 저한테 성령의 열매들이 주렁주렁 했다면 좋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회개의 행위들이 없다면 구원받은 것이 아니다, 이런 말씀이 있는데, 예, 이것은 어, 이 세례 요한이 누가복음 삼 장 칠 절 팔 절에서 하신 말씀인데, 이거는 예수님 이전에 구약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수님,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 이후가 신약 아니겠습니까? 그 이전에 있었던 이 얘기인데, 어, 이것은 우리에게 적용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에베소 이 장 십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선한 행위들을 위하여 우리를 창조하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한 행위, 어, 선한 행위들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를 구원받게 했다는 겁니다. 근데 거꾸로 우리는 교회 생활 열심히 함으로써, 열심히 함으로써 구원받으려고 애쓰고 있던 저, 저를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 구원받기 위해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말씀, 어떤 말까지 하느냐니까 진짜 구원받은 사람은 죄를 짓지 않는다. 진짜 구원받은 사람은 죄를 짓지 않는다. 이제 이, 이러한 말은 들으면 정말로, 와, 정말 내가 구원받았는가, 도무지 그냥, 어, 자신감이 떨어지고, 어, 깜깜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이 진리들이, 어, 말씀들이 막 이 뒤섞여 가지고, 어, 정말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했다가 또, 어, 열매가 있어야만이 참된 구원이라 했다가, 그러니까 어디에다 초점을 맞춰야 하는 것입니까? 너무너무 참 어렵습니다. 오늘 저는 이 결론을 내고자 합니다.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의 말씀에 병든 자에게 의사가 필요하고 온전한 자는 의사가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온전한데 왜 의사가 필요합니까? 병든 자에게 의사가 와서 치료를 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치료를 해갖고 앞으로 계속적으로 시간 속에서, 어, 치료가 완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시간 가운데, 어, 많이 고민했던 것들이, 어, 정말 여기 와서 하나하나 이제 정리를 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이, 아직까지 미흡한 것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회개에 이르는, 회개에 이르는, 어, 아, 구원에 이르는 회개, 구원에 이르는 회개가 어떠한 회개인지, 에, 이 여기에 대해서 말씀은 했습니다만은, 어, 결론을 다시 한번 얘기 드리면은, 이 하나님께로 나아오는 것이 참된 회개인 것이지, 내가 행위로서 어, 후회하고 어, 내가 참 그 반성하는 거, 아무리 반성을 해도 내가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않으면은 참된 회개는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회개가 어, 회개에 있어 가지고 어, 꼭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예, 하나님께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적에 그러한 것들이 이 참된 회개가 이루는 것이고, 어, 또한 구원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이지, 믿음이 없이 그냥 내 육신적인 감정 갖고는 이것이 도무지, 예, 구원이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제 부족함을 용서하시고, 어, 더욱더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